오늘도 수정을 캐러 나와봤습니다. 오늘 다른 쪽, 다른 동네로 와봤는데요. 어, 보다 보니까 이렇게 멋진 게 좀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도 그렇고 이렇게 봤는데 괜찮네요. 사이즈가 좀 커요. 근데 여기를 몇 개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캐보겠습니다. 어, 이쁘네요. 집에 가서 세척을 해봐야 되겠지만 일단 보기에는 좋습니다. 오, 크다. 이렇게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이런 수정이 많이 보이더라고요. 이건 집에 가서 세척을 좀 해볼 거고요. 이렇게 알갱이들이 깨진 것들 너무 세게 파다 보면 깨지니까 이렇게 살살, 어, 여기 맥이 있네요. 이렇게. 어, 어, 밑으로 다 수정이네요. 어, 수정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것도 세척을 해봐야 되고요. 어, 수정 맥이에요, 이게. 어, 그냥 쉽게 쉽게 막 부러져 버리네요. 이건 아니고. 어우, 깨집니다. 요게 이쁜, 이쁠 것 같은데, 어, 방향이 이제 이렇게 하얗게 나오는 돌에서 이제 수정들이 피어나거든요.
아, 네, 이렇게 이렇게 보입니다. 이렇게 수정들이. 이게 덩어리가 나와야 되는데 다 깨져 갖고 아쉽네요. 깨져서 다 이게 수정 조각들입니다. 이게. 아, 옆, 윗부분하고 다 이렇게 피었네요. 근데 사이즈가 좀 그래도 굵직굵직한데 이게 한 덩어리가 안 나오고 다 깨져버려서 좀 아쉽습니다. 이쪽 부분이에요. 이게 지금 다 석영맥으로 하얗게 이제 피었는지 안 피었는지는 캐봐야 알겠, 알겠고요. 여기 지금 다 부서지거든요, 수정들이. 여기 보이시죠? 반짝반짝 빛나는 것들. 네, 오늘은 요렇게 일단 많이는 안 캐고 조금만 이제 맛배기로 한번 캐보고 집에 가서 세척해서 다시 영상을 한번 올려볼게요. 네. 자, 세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투명도는 좀 많이 떨어지네요. 생각보다 이렇게 뭐라 그럴까, 밝진 않고 누리끼리 합니다. 아, 기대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. 어, 요것도 한번 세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생각보다 그렇게 수정이 맑지가 않아요. 어, 앞전에 다른 위쪽에서 캔 것들은 되게 작고 알이 상당히 맑았었는데, 어, 밑에 쪽에서는 알이 큰 대신 안 맑아요. 그래도 뭐 나름 괜찮네요. 이쁘고. 이렇게 까맣게 있는 것들은 어, 수정이 만들어지면서 형성된 거라서 그런지 안 벗겨지더라고요.
또 다른 것도 세척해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작은 조각입니다. 세척해 보겠습니다. 작은 조각이긴 한데 음, 그래도 매력은 있네요. 요것도 역시 세척을 해 보겠습니다. 이쁘게 잘 피었네요. 밑에는 좀 이렇게 완전히 뿌연데 올라올수록 또 맑아지는 그런 단계인데 요거는 그래도 이쁩니다. 오늘 수확물입니다. 어, 세척은 다 끝냈고요. 음, 생각보다 알맹이는 좀 큰데 투명도에서 좀 많이 떨어져요. 음, 어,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요거고요. 음, 이제 손톱 크기 비하면 상당히 크죠. 근데 투명도가 요 앞전 거랑은 좀 많이 차이가 나고요. 어, 어, 위에서 핀 거, 산 위쪽이랑 아래쪽이랑 차이인데, 음, 저 앞전에 캔 거는 산 건너편 쪽 위쪽에서 캔 거고, 요거는 아래쪽에서 캔 거예요. 근데 반, 위쪽에서 캔 거는 알이 작고 되게 반짝거리고, 근데 요거는 알은 큰데 반짝거리고 이런 게 좀 없어요. 그럼 좀 나름 투박하긴 해도, 음, 상당히 이쁘네요. 근데 세척을 하는 게 생각보다 잘 씹지가 않네요. 요게 어, 열심히 문질렀는데도 표면이 되게 거칠거칠하고, 이렇게 이 부분은 뭐랄까 수정이 만들어지면서 어, 이렇게 생기, 생겨난 것 같아요. 아무리 문질러도 벗, 벗겨지지가 않더라고요. 이거는 수확물들인데 상당히 크기는 되게 크고, 음, 나름 또 이건 이거대로 또 마음에 드네요. 음, 또 오늘 이만큼 보물들이 생겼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